럭키야, 형아랑 엄마랑 다 같이 가자. 다 같이 가자. 온 가족 다 같이 산책 가. <laughs> 아니, 유튜브에서 혁주야, 형아가 털이 왜 이렇게 많이 났냐?
진짜로?
<laughs>
뭔지 알지?
가자, 럭키. <laughs>
근데 럭키 너무 커.
딸봉아. 딸봉. 아이고 이뻐라.
쫓아가니까 쫓아. 사람 사람 세상에.
<laughs> 얘도 기분 좋아.
구나. 우리 딸봉이도 누웠어.
응. <laughs> 음, <laughs> 맞아요.
맞아요. 송아지 방한복 막 입.
송아지 같죠.
근데
<laughs> 들어가세요.
아이고. 아니야.
아이, 자기야, 자기 조금이야. 백팔십삼인데 우리 아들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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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쥐야, 쥐, 쥐, 쥐야, 쥐, 쥐. 여기가 흙 밟는 데야. 어, 신발 벗고 기다려봐. 럭키야, 넌 안 돼. 우린 안 돼. 럭키, 아빠랑 저기 가자. 아니야. 형아랑 엄마는 저기서 운동하고 올 거야. 가자, 럭키야. 가자. 일로 와. 럭키야. 아니, 온다니까? 저기서 운동하고 올 거야. 우리, 우리는 저기 갔다 오면 돼. 일로 와. 빨리 와. 엄마 아니야. 일로 와. 형아다. 형아네. <laughs> 거기다 바닥에다 비벼. 절대 안 간대. 가자.
이건 되게 약간
옛날 분이야.
가정쌤 이사 가겠잖아. 가정쌤 바뀌.
확실히 깔려고.